우와, 이제 안 튕기나요? 오 분 있다 가야 되는데. 닥터 슬럼프 알이요. 저도 한때 가수가 꿈이었어요. 노래 잘하시나 보다. 이거 옷 배태제입니다. 인도네시아에서 인사드립니다. 모자 예쁘죠? 모자 이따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 늘 느끼지만 연한 화장보단 진한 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어, 진짜요? 그치만 진한 화장을 잘 못해요. 내일 바꾼 게 아니라 잘랐어요. 이거 봐요. 웃기죠? 일단 이주은을 웃겨라! 바이브 때. 그리고 음, 더위를 타파할 수 있는 노래를 들고 와볼까요? 제 바지요? 이거 그냥 인터넷에서 산 거예요. 오! 바이브로 퀴즈 같은 거에서 마이크 요청으로 답 맞추기 같은 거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좋네요. 바이브가 뭐예요? 네이버 바이브에서 제가 그거 라디오 같이 앞으로 자주 할 건데 거기에서 이제 어떤 주제로 얘기할까 이거를 물어봤어요. 노래 추천해주세요. 아니 진짜 최근에 제가 체리비 노래 아, 제목 뭐였지? 아, 파노라마. 파노라마 맞나? 파라다이스 아니 파노라마일 거예요. 그 노래 갑자기 또 꽂혀가지고 제가 원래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근데 그거 계속 듣고 있어요. 진짜 고맙지? 안 보고 있겠지만. 다섯 시 오십팔 분이에요. 감사합니다. 제가 이번에 솔로 활동하면서 수지 생각이 좀 나더라고요. 수지 되게 잘했구나 이렇게 손키스. Can you sing 태연 All About You? All About You가 뭐지? 오월 어땠어요? 오월은 오월은 행복했습니다. 수지랑 또 둘이 커버하는 거 보고 싶어. 안 그래도 이번 주에 수지 작업실 놀러 가요. 일 분 남았어. 여섯 시에 가야 돼요. 여섯 시다. 유월도 행복하자요. 오늘이 몇 월 며칠이지? 오월 마지막 날인가?
저 갈게요. 오월 삼십일. 음, 어, 이십구일이요? 무튼 우리 유월도 행복하게 잘 지내봅시다. 제가 유월 진짜 좋아하거든요. 안녕. 또 올게요.